화팽꾼을 찾아요. 나무꾼을 찾아요. 이 사람 혹시 화팽꾼 안 발사할까? 아, 안 필요할까? 화팽꾼 혹시 안 필요하신가? 화팽꾼 안 필요하니? 뭔가 선뜻 말을 먼저 못 다가가겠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화팽꾼 필요하다 말해. 아, 그냥 저도 안 해봐서 알바 말고. 아, 네네. 아, 알겠습니다. 내 기회를 증명해야 돼. 이건 기회야.
이건 기회야. 형님들한테 깊은 인상 하나.
형님들에게 깊은 인상을 심어줘야지. 아니요, 취직하는 건 아니고요. 지금 노파티 그냥 화팽꾼 한번 해보려고. 얼마 먹는지 궁금해서 그냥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렉이 좀 걸리네, 이 서버가. 토비 두 개만 먹자고? <laughs> 토비 두 개는 좀 빡세지 않음? 저번에 마지막으로 했을 때 여덟 시간 하고 토비 하나도 못 봤던 것 같은데. 어, 쉣! 어우, 쓰리 버린. 근데 이거 토비하고 확률 똑같은데 이거 오늘 토비 먹은 거로 해주면 안 되냐? 근데 나 여기 렉 너무 많이 걸려. 그래도 해야겠지? 렉 많이 걸리는데 불평불만 하지 말아야겠지? 형님이 주신 기회니까 깊은 인상을 새겨줘야지. 어? 근데 렉 너무 불편해. 요즘에 엘라스에도 핵 있음? 디코에 막 다시 고학 판다는 막 핵 판다는 말 엄청 많던데, 뭐 요즘에 뭐 어떻게 핵을 판다는 건지 생성 제한 불가인데 뭐 해킹한 아이디로 파는 거겠죠? 진짜 제발 성실하게 나가서 일해서 돈 벌어주겠다. 아니면 죽어 그냥. 아니, 해킹해가지고 판매한다는 그런 글을 봤어요? 제가? 아니 진짜 그 정도로 핵을 팔아야겠어? 아니 좀 독해. 아니 핵 파는 친구들이 좀 독해. 진짜 이런 말 하면은 좀 그러지만 진짜 그 새끼들 전쟁 나면은 씨발 다 영킬 일 대 했으면 좋겠다. 핵쟁이들은 죽을 때도 편하게 죽으면 안 되고 그냥 몹쓸병에 걸려가지고 시름시름 앓다가 온 가족이 다 더미에 안고 개고생하면서 이군용 삼군용권까지 써가지고 씨발 시름시름 앓다가 죽었으면 좋겠어. 그냥 죽지 말고 시름시름 앓다가 집새끼들 게임하면서 맨날 씨발 탄산음료 처먹다가 요로결석 걸려가지고 그냥 응급실 바로 갔으면 좋겠다. 아니 진짜 핵을 이렇게까지 써야 되는 이유가 뭐야. 이 새끼들 진짜 돈이 되면은 뭐 씨발 진짜 불구덩이라도 뛰어들겠어.
아, 쟤 거짓말 치지 마. 진짜 생길 리가 없잖아. 메이플이 생기면은 그 전에 이거 <laughs> 클래식 나오기 전에 도대체 뭐 했는데, 뭐 먹고 살았는데. 아니, 걔네들은 그럼 메렌 망하면은 그냥 굶어 죽는 거야? 그럼 한, 한 보름만, 보름만 우리 시간을 멈춰볼까? 메렌의 시간을 멈춰볼까? 우리 보름 동안 잠깐만 다른 거 하고 올까? 그러면 보름이면은 다 굶어 죽, 죽을 거 아니야. 차라리 뭐 정상적으로 내가 뭐 내, 내가 직접 이제 열심히 게임해서 뭐 쌀먹한다 그러면은 아, 오케이, 그것도 리스펙 해줄게. 내가 게임하면서 돈 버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니까. 근데 이거는 씨발 불법이잖아. 불법 프로그램이잖아. 비정상적인 행위잖아. 그냥 행위 자체가. 물론 쌀먹도 굳이 따지자면은 비정상의 범주에 들기 하는데 정사의 범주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엄청 도덕적으로 살라는 게 아니야. 핵으로 돈을 버는 건 좀 추하잖아. 매크로하고 핵은 리스펙 못한다고. 실질적으로 게임하는데 내한테 피해가 오잖아. 아, 진짜 핵 좀, 아니 솔직히 핵을 마, 막으라는 거는 솔직히 너무 큰 바람이고, 핵을 좀 쓰지 좀 마라 씨발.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더 큰 바람이네 씨발. 핵을 쓰지 말라는 게 내가 볼 땐 더 큰 바람이야. 그냥 오티피 인증한 계정만 경험치하고 매수 먹는 걸로 하자. 핵 계정들은 다 그런 인증이 불가한 계정들일 거 아니야. 화팽꾼 경험치 잘 먹는 것 같다. 그쵸? 맛있는 것 같은데? 다만 문제는 뇌가 그냥 익숙해져 버림. 아, 이 새끼 화이트팽이잖아. 이 새끼 도파민 안 나오잖아. 아, 그럼 나 졸려. 잘래. 지금 내 뇌 상태가 이 상태임. 뭐야, 화이트팽 잡아? 아, 개노잼. 뇌가 인식해 버렸어 그냥. 아, 그래서 그런지 하품 개 나와. 와, 엄, 엄청 나와 하품. 아, 뇌가 도파민이 없다는 걸 알아버렸어. 여기는 토비가 있다고? 토비 정도로는 만족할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달까? 어, 토비 계속 시세가 낮아지고 있기도 하고 지금 당장은 이제 사실 경험치만 보고 온 것이 맞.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건 맞아. 방금 착시현상인데 화이트팽이 잠깐 날지 않았어? 내가 졸려서 헛것을 본 건가? 방금 화이트팽이 잠깐 날지 않았어? 공중에 떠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나 왠지 화팽꾼의 적성이 맞는 것 같은데? 뭔가 역시 나는 이제요 예티같이 어? 그 도파민에 쪄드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 성실하게 사는 스타일 아닐까? 차벌 전붕팟보다 잘 오르는 것 같아요. 예. 전붕이 육 인팟보다 잘 오르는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여기 화팽꾼도 자리 구하는 게 좀 빡세니까, 그러니까 약간 그거죠. 차벌 팟도 구하고 여기도 동시에 구해서 먼저 구해지는 쪽을 하는 게 더 좋지 않나, 제 생각인데.
육십사시면 뭐 죽습 설거지, 화팽꾼, 차벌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제 구하다가 제일 빨리 구하는 거 그냥 원래 그냥 취직센터에서 알바 자리에서 알바 보는 듯이 그렇게 살아야 돼. 전사의 삶이야 그게. 인력사무소 같은 데 가면은 어? 오늘 어디까지 어디까지 합니다. 그 재빨리 손든 다음에 그냥 바로 가서 해야지. 어? <laughs> 인력사무소에서 오늘은 뭐, 어, 화팽꾼이 필요하대 하면은 아, 저 화팽꾼도 가능합니다. 오늘은 차벌팟이 필요하던데 아, 저 차벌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어? 갈 수 있는 것 바로바로. 세상을 살다 보니까 각자 어울리는 자리가 있어. 어. 세상이 그래. 물론 노력하면 올라가겠지만 그냥 태어나 보니까 전사야 이거 해야 돼. 어떻게 해. 안 돼. 그러지 마. 안 돼! 안 돼! 방금 직장 잃었어요. <laughs> 나 한순간에 실업자가 돼버렸는데? 방금까지 나 되게 행복했는데 불행해졌어. 아니, 잘 다니고 있던 회사가 망했어. <laughs> 잘 다니고 있던 회사가 갑자기 어? 둠스데이였나? 아니, 이게 잡을 수 있으면 물론 좋지. 잡는 건 되게 굉장히 좋은 일이야. 하지만 아파. 어우씨, 미스시치. 엄, 엄, 엄. 어, 어라, 어라. 이 정도 노력이면 일비 줄만하지 않음? <laughs> 아니, 일용직이라서 해서 왔는데 사실 그 회사가 난 그냥 벽돌 나르러 왔는데 어? 늑대 잡으러 가면은 내가 어떻게 잡아? 난 오늘 시멘트 옮기러 왔다니까? 혹시 일본에, 일본 지하철에 한 지하철 주인을 기다리는 강아지 하치라는 이야기를 아십니까? 나 늑대 영역 사이에서 주인님 기다린다? <laughs> 뭐야, 하실 건가요? 고주신 삼아? 아, <laughs> Yes master! 괜찮아. 그냥 구한 거에 만족해. 찾았다, 나의 마스터. <laughs> 나 도비 일 잘해요. 도비 일 잘한다. 도비 버리지 마라. 아, 근데 뭔가 이 서버 뜰 것 같은데? 물론 일비 말고. 일비 뜨는 거는 너무 부러워서 그냥 적당히 청운검으로 타협 보자. 어, 청운검 흑갑충으로 타협 보자. 아니, 이거 다 데미지 편차가 너무 심해. 어우 쉣. 어우, 장비팀 잘 나와요. 어, 나, 나비야 주워 가서. 예티는 하루종일 잡아가지고 방어구 하나 주면 잘 주는 거였는데 여기는 한 시간에 세 개? 너무 좋다. 갑자기 나 화이트팽이 막 되게 쓰담쓰담 해주고 싶네. 귀여워 화이트팽. 아, 드디어 나에게 맞는 일자리를 찾았다. 천직이야. 나중에 이제 밖에서 사람들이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물으면은 화팽꾼이라 해야겠다.
아니 왜? 생각 없이 생각 좀 더 없어도 없으면 안 돼? 왜 생각이 왜 생각을 하죠? 너 지금 가면 나한테 죽어. 어? 차라리 내일 출근해서 죽는 게 낫지 않을까? 가지마, 가지마, 안 돼! 내 마음에 커다란 구멍이 생겼어. 마음에 구멍이 났어 지금. 어? 공허해 지금 내 마음이. 너 혹시 세 번째 주인님? 혹시 안 돼! 어째서! 그냥 물어보기라도 하지 어째서! 안 돼! 나의 이렇게 세 번째 주인님을 이렇게 허무하게. 왠지 표도라면은 뇌전을 쓰고 있는 표도라면은 가자. 그냥 나는 이게 필요해. 알바비 안 줘도 돼. 나 괜찮아. 일할 수만 있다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잘 살 수 없어. 어? 누군가는 굳은 일을 해야 되고 누군가는 더러운 일을 해야 돼. 누군가는 진흙을 밟으면서 일을 해야 된다고. 나는 진흙 밟으면서 일할게. 왜, 왜, 왜 가만히 있는 거야? 왜 어째서 왜? 일해 너도! 애꿎은 인턴 굴리지 말고 너도 일하라고. 주인님 제발 같이 사냥해줘요. 안 돼! 기사마! 용서할 수 없어. 널 증오해. 나 나쁜 마음 먹어버린다 진짜. 아니 나 진짜 곧 있으면 호러 할 것 같은데? 어쩌다 버림받았냐고? 이유 없음. 흠. 내가 오늘 늑대 영토사 그건가? 아무도 없게 만들어버리는 내 숨겨진 힘이 있는 건가? 어? 어?